이랬던 새치가 이렇게 됐어요. 커피 2배 염색했을 때, 인디고 염색했을 때. 이 색 좋죠? 커피 2배보다 더 진한 갈색 염색하는 방법 시작! 5년 동안 커피 염색만 했어요. 커피처럼 진한 갈색을 내기 위해 할 때마다 커피 양을 늘려봤는데요. 24년 7월에는 커피 양을 2배로 늘렸어요. 더 어둡고 고른 염색을 하고 싶어서 새로운 시도를 해봤어요. 헤나 40g, 인디고 40g, 둘을 잘 섞어주세요. 가루 날림을 방지하기 위해 뚜껑 닫고 흔들었어요. 물 240. 물은 전체 가루의 3배를 넣어주세요. 색상 조절도 가능해요. 물감 섞는 것처럼 오렌지와 남색의 비율을 조절하면 원하는 색상을 만들 수 있어요. 더 밝게, 더 어둡게. 숙성 시간 없이 바로 염색하세요. 커피 염색 3-4주 후 새치가 자란 상태입니다. 샴푸 펴 발라주세요. 샴푸를 하면 모발의 기름, 노폐물 제거로 염색이 더 잘 되고 물기가 있으면 부드럽게 펴 발라집니다.
랩으로 싸주세요. 1시간 보온해주세요. 따뜻하게 보온 1시간 후 헹굼해주세요. 화학 염색과는 달리 눈시림이나 두피 따가움이 없어요. 염색으로 인한 탈모도 거의 없었어요. 구연산으로 마지막 헹굼을 했어요. 발색력이 더 좋아진다고 해요. 찝찝하면 샴푸 사용하셔도 돼요. 헹굼 직후 색상입니다. 새치는 풀색이 돼요. 염색이 거의 되지 않은 것 같지만 점점 진해져요. 2일차 색이 진해졌죠? 새치와 검은 머리색도 고르게 났고요.